아파트 접이식 파티션의 매력, 간단한 설치로 인테리어 효과를 높이는 팁. 이 제품은 바로 스크린 파티션 아파트 접이식 종이 벽이에요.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공간을 깔끔하게 나눌 수 있으니까 너무 유용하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사이즈 선택의 자유로움이에요. 1.6m부터 2.4m까지 다양한 높이로 맞춤 제작 가능하니까 어떤 공간에도 딱 맞아요. 또 흰색 기본 색상 외에도 다른 색상도 요청할 수 있어서 인테리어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덕분에 공간 활용이 정말 편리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크림바람 샤워실 유리 스크린이에요. 이 제품은 건식과 습식을 완벽하게 분리해주는 혁신적인 욕실 파티션이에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. 욕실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더라고요. 스크린의 유리 재질 덕분에 공간이 확 트여 보이고 메탈 구조물로 튼튼함도 놓치지 않았어요. 욕실 분위기가 확 달라졌답니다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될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6PCS 교수형 스크린 거실 분배기 패널이에요. 이 아이템 하나로 인테리어의 분위기가 확 바뀌는 신세계가 펼쳐진답니다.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바로 레이저 조각으로 만들어진 고급스러운 디자인이에요. 29 by 29cm 크기로 다양한 공간에 활용할 수 있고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이라 설치도 간편해요. 침실이나 거실, 학습실 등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또한 혼합 스타일로 여러 가지 조합이 가능하니 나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어요. 덕분에 집안 분위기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니 정말 행복해졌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